어릴 적 친구와 자주 하던 스무고개 게임 기억하시나요? 스무 가지의 질문을 통해 정답을 유추하는 우리나라 전통 게임이죠. 오늘은 여러분께 스무고개 게임 룰과 유사하지만 게임판을 활용해 좀 더 스릴감 있게 즐길 수 있는 추리보드게임 게스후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게스후는 상대방과 질문을 주고받으며 상대가 뽑은 미스터리 카드의 정답을 먼저 맞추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이 인 전용 게임으로 육 세 이상의 어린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기 전 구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 게스후는 두 개의 게임판, 정답을 유추할 수 있는 마흔여덟 장의 인물카드, 점수판 열 개, 그리고 스물네 장의 미스터리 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카드를 자세히 살펴보면 액세서리를 하거나 수염이 있다거나 캐릭터별로 특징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게임을 시작하기 전 캐릭터의 특징을 유심히 살펴보는 것이 추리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게임 세팅은 간단합니다. 종이 시트에 있는 인물 카드를 조심스럽게 떼어 동일한 색의 게임판에 끼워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카드를 끼울 때는 틀의 가운데에 있는 막대기 앞쪽을 지나도록 끼워주셔야 합니다. 어린 아이의 경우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세팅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미스터리 카드를 섞어 세팅하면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본격적으로 게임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상대방과 마주 앉은 후 모든 게임판을 열어주세요. 그 다음 미스터리 카드 더미에서 각자 한 장씩 뽑아 자신의 게임판 앞쪽에 위치한 카드홈에 끼워 넣습니다. 이때 자신이 뽑은 미스터리 카드가 상대방에게 보여서는 안 되니 잘 가려주세요. 이제 날카로운 질문을 통해 상대방이 뽑은 미스터리 카드 속 인물을 맞춰주세요. 두 게임판에 끼워진 인물 카드는 동일하니 나의 게임판을 보며 상대에게 질문을 하면 되겠죠? 여기서 잠깐 게스후 보드게임을 즐기기 전 체크사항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질문은 어린 플레이어부터 시작합니다. 질문은 반드시 상대방이 예 또는 아니오로 답할 수 있는 질문이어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캐릭터는 무슨 색의 모자를 썼나요? 인물의 표정이 어떤가요? 등 예, 아니오로 답할 수 없는 주관적인 질문은 할 수 없습니다. 캐릭터가 수염이 있나요? 모자를 쓰고 있나요? 와 같은 질문처럼 반드시 예, 아니오로 답할 수 있는 질문을 해주셔야 합니다. 미스터리 카드가 여자인가요? 남자인가요? 와 같이 성별을 묻는 질문은 자신의 세 번째 차례부터 가능합니다.
미스터리 카드 인물에 수염이 있나요? 라는 질문에 예 라는 답변을 들었다면 미스터리 카드와 관련 없는 게임판은 모두 접어주세요. 게임판을 접어가며 추리한 끝에 상대의 미스터리 카드를 알아냈다면 정답을 외쳐주세요. 정답인 경우 노란 점수판을 한 개씩 끼워 점수를 올려주시고 상대보다 먼저 오 승을 거두면 승리하게 됩니다. 단, 답이 틀린 경우 상대 플레이어가 바로 승리하게 되니 신중하게 정답을 외쳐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추리보드게임 게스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게스후는 주고받는 질문을 통해 아이의 언어 능력과 기억력은 물론 카드를 유추하는 과정 속에서 집중력과 추리력까지 상승시켜줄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은 룰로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스후! 지금 해즈브로 공식몰에서 만나보세요.